오늘의 하나님의 말씀은 디도서 삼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함께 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거룩한 주님의 날, 저희 영혼 하나하나 잊지 않으시고 긍휼히 여겨주시사 주님의 거룩한 보좌 앞에 나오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코로나 바이러스로 저희 일상의 생활이 상당한 제약을 받은 지가 꽤 된 것 같습니다. 매주일날 드리는 예배도 이와 같이 온라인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 육신의 활동을 제약하는 어떤 환경에서도 저희가 주님께 드리는 예배, 가장 완전하고 전혀 흠이 없는 예배임을 믿습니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저희가 드리는 예배의 본질은 저희가 믿는 믿음의 대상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저희가 드리는 예배의 진정성은 저희 육을 가두고 표현을 제약하는 어떤 상황에 있는 것이 아니라 저희의 참 마음에 있기 때문입니다. 온라인으로 드리는 것보다 저희가 성전에 다 함께 모여서 드리는 것이 낫겠지만 남의 교회 건물에서 주인 교회가 쓰지 않는 시간 빌려서 드리는 것보다 저희 예배당에서 저희가 원하는 가장 귀한 시간, 훌륭한 시간에 드리는 것이 낫겠지만 낡고 작은 예배당보다 새롭게 지어진 규모도 제법 큰 성전에서 드리는 것이 나을지는 모르겠지만 저희가 온 마음으로 주님을 향하고 저희가 온 성품으로 주님과 교감한다면 하나님의 얼굴을 배웠고 주님을 모신 그 어디나 높은 산이나 거친 들이나 초막이나 궁궐이나 모두가 하늘나라임을 믿습니다. 다니엘은 이방 적국 자신이 믿는 하나님을 모신 성전이 있을 리가 만무한 바벨론 땅에 잡혀가서 하루 세 번씩 자신의 집 가장 높은 방 창문을 활짝 열고 예루살렘을 향하여 무릎 꿇고 기도했습니다. 바울과 실라는 복음을 전파하다 관원들에게 붙들려서 옷이 찢기고 벗겨진 채 매맞고 착고에 채워진 채 온몸과 뼈와 관절은 피멍으로 퉁퉁 부은 채 감옥에 갇혔습니다.
감옥도 착고도 피멍도 그들이 영으로 드리는 예배 멈추게 할 수는 없었습니다. 세상 어떤 강력한 전염병이라도 저희가 드리는 예배 멈추게 할 수는 없습니다. 어떤 환경적 제약이 있을지라도 저희가 드리는 예배 대충 드리게 할 수는 없습니다. 저희 육으로 보이기에는 이렇게 드려지는 온라인 예배 심히 많은 제약이 있을지 모르나 저희 영으로 드리는 예배 가장 완전하고 온전하고 가장 아름답고 최고의 예배임을 믿습니다.
아멘.
육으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라 하셨습니다. 주님, 저희가 온 영으로 주님을 경배합니다. 정결한 마음과 거룩한 성품을 다하여 주님을 찬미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을 대언하실 하두영 목사님께 주님께서 그 머리 위에 부으실 그 보배로운 기름이 얼굴을 적시고 타고 흘러서 옷깃을 적심과 같이 헐몬의 이슬이 온 유대 시온산을 흘러서 적심과 같이 주님의 은혜가 영생의 복이 듣는 이 심령 하나하나에 흘러내려서 적시어 주시옵소서. 죽은 이를 살리시는 그 생명의 말씀이 듣는 이 하나하나 주님께서 만져주시고 만나주시고 위로하여 주시고 체험케 해주시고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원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신실한 주 사랑 영원히 변함없네. 내 영혼 잠잠히 주님을 기다리네. 나의 모든 것 되리. 온 우주 만물이 다 주를 노래하네. 거룩한 주의 빛 우리를 비추시네. 나의 모든 것 새롭게 되리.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사신 생명의 주, 날 살리신 주 십자가 영원하신 주의 사랑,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사신 생명의 주, 날 살리신 주 십자가 영원하신 주의 사랑, 신실한 그 사랑 영원히 변함없네. 내 영혼 잠잠히 주님을 기다리네. 나의 모든 것 새롭게 하네. 온 우주 만물이 다 주를 노래하네. 거룩한 주의 빛 우리를 비추시네. 나의 모든 것 새롭게 되리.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사신 생명의 주, 날 살리신 주 십자가 영원하신 주의 사랑, 우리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사신 생명의 주, 날 살리신 주 십자가 영원하신 주의 사랑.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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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우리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사신 생명의 주, 날 살리신 주 십자가 영원하신 주의 사랑.